기도로 시작하는 하루, 우리 인생 항해의 선장이 되시는 하나님. 오늘은 월요일, 나의 작은 배가 거친 바다를 헤쳐나가오니 예수님께서 키를 잡으셔서 나를 안전하게 이끌어 주옵소서. 역류에 밀려 천국 항로에서 이탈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이 폭풍과 파도에 쓸려 난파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나의 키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안전한 항로를 확보해 주시며 주님의 은혜가 나를 바람처럼 나아가게 하고 모든 암초들을 거뜬히 넘어가게 하십니다. 주님, 인생의 암초들을 만날 때, 나의 마음을 괴롭히는 이들을 만날 때 맞부닥쳐 싸우다 파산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나의 마음을 안정되게 붙드시사 모든 일들이 순풍에 돛단 듯이 진행되게 하시고 평화가 물결처럼 멈춤없이 흐르게 하옵소서. 오늘도 모든 사건 사고와 재앙에서 지켜주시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는 직장과 사업장을 살려주옵소서. 목자 되시는 주님이 오늘도 인도하심을 따라 오늘 하는 모든 일이 풍성한 꼴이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기도가 응답되길 소망한다면 댓글로 아멘과 구독, 좋아요 남겨주세요.